안녕하세요. 조수제입니다. 저는 김소월 시인을 굉장히 그 시를 좋아했는데 이번 기회에 제 목소리를 또 이렇게 남기게 돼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꽃 촛불 켜는 밤, 꽃 촛불 켜는 밤, 깊은 골방에 만나라. 아직 젊어 모를 몸, 그래도 그들은 해 달같이 밝은 맘 저마다 있노라. 그러나 사람은 한두 번만 아니라 그들은 모르고. 꽃 촛불 켜는 밤, 어스러한 창 아래 만나라. 아직 앞길 모를 몸, 그래도 그들은 솔대같이 굳은 맘 저마다 있노라. 그러나 세상은 눈물 날릴 많아라. 그들은 모르고.
1채널 하나로만 들어가. 쉽게 얘기하면 모노로만 들어가는 거야. 스테레오가 아니고.
Community Media Network. MVP.